전 세계 에스엔에스를 타고 일명 테무깡이 유행하면서 이커머스 시장에 엄청난 돌풍을 일으키고 있는 테무. 그 인기에 힘입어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테무의 모회사 핀둬둬의 시가총액은 이백오십조 원을 돌파해 세계 이 위 이커머스 플랫폼 알리바바의 시가총액을 단숨에 뛰어넘었습니다. 그런데 정작 테무 본사 앞에는 테무에 입점한 판매자들이 굶어 죽겠다며 농성을 벌이고 있다는데 대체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요? 이번 브랜드 백과사전에서는 테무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천 원짜리 안경, 삼천 원짜리 선풍기, 이만 원짜리 드론까지 말도 안 되는 가격에 혹시 장난감 아니야 의심이 들 정도의 저렴한 물건들을 살 수 있는 곳이 있습니다. 바로 테무인데요. 충동 구매를 불러일으킬 정도의 저렴한 가격으로 최근 십 대, 이십 대들 사이에서는 테무 쇼핑이 거의 놀이처럼 성행 중입니다. 택배 박스를 뜯었을 때 괜찮은 물건이 나올 수도 아니면 영 품질이 꽝인 물건이 나올 수도 있는 나름 긴장감 있는 상황이 연출되면서 에스엔에스에서는 테무 쇼핑 하울 자체가 하나의 콘텐츠가 되기도 하는데요. 이런 복불복식 테무 쇼핑 하울 문화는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세계 곳곳에서 유행이 되면서 테무의 인기는 좀처럼 식지 않는 추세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테무깡 현상 덕분인지 테무는 이천이십삼 년 팔월 국내 시장에 처음 진출했을 당시 오십일만 명의 이용자 수에서 이천이십사 년 삼월 팔백만 명으로 늘어나 칠 개월 동안 이용자 수가 무려 열다섯 배 넘게 증가한 엄청난 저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는 비밀이 하나 숨겨져 있습니다. 테무깡이 워낙 인기다 보니 실제 이용자 수가 정말로 늘어난 것도 있지만 이 사이에는 교묘한 허수도 존재하고 있습니다. 테무를 사용해본 분들은 아시겠지만 테무에서 쇼핑을 시작하게 되면 룰렛 화면이 등장합니다. 그리고 이 룰렛 이벤트를 통해 적지 않은 금액의 무료 쿠폰을 마구 뿌립니다. 그리고 아슬아슬하게 바늘은 가장 좋은 혜택에 멈추며 수십만 원의 지원금을 받게 되는데요. 그 순간 역시 나는 운이 좋아 라고 생각이 들었지만 과연 진짜 운이 좋았던 걸까요? 사실 이 룰렛 이벤트는 안타깝게도 사용자의 운과는 다소 상관없이 사용자를 현혹시키기 위한 마케팅 방법입니다. 막상 당첨된 쿠폰을 사용하려고 보면 여러 가지 조건들이 걸려 있는데요. 예를 들면 일정 금액 이상을 반드시 구매해야 한다던가 쿠폰을 사용하기 위해 누군가 다른 사람을 테무에 가입시켜야만 하는 약간의 다단계 방식의 시스템이 기본 베이스로 깔려 있는 거죠. 그렇게 본인 의사와 상관없이 초대를 받은 신규 회원도 제법 되는 것입니다. 사실 바이럴 형식의 이런 홍보 방법은 마케팅 업계에서는 그리 새로운 방법은 아닌데요. 어쨌거나 엄청난 지원금의 행운이 따른 것 같은 이 착각과 또 천원샵을 방불케 하는 부담 없는 가격이 만나 테무깡이라는 독특한 사회현상이 일어나고 있는 거죠. 하지만 테무를 직접 사용해본 사람들의 의견도 분분한 편입니다. 생각보다 괜찮다는 의견과 완전 형편없다라는 의견으로 극명히 갈리는 중인데요. 이미 국내에 중국산 공산품이 많이 들어와 있어 이런 품질의 제품이 익숙한 사람들 사이에서는 시중에 똑같은 제품을 직구로 더 저렴하게 살 수 있다는 메리트에 가성비 쇼핑으로 떠오르고 있고, 반면 내가 상세 페이지에서 본 그림과는 전혀 다른 물건을 받고 품질에 실망한 사람들도 많습니다. 그런데 테무의 진짜 문제는 저렴한 품질을 떠나 안전성 문제까지 대두되면서부터 논란이 일기 시작했습니다. 테무에서 판매한 수영 튜브나 액세서리, 기타 등등의 다양한 물건에서 기준치 이상의 중금속과 타르 등의 유해물질이 검출되었다는 기사가 속출하기 시작했죠. 이 문제를 가만히 두고 볼 수 없었던 우리나라 정부는 급기야 중국 직구 제품의 안전성이 문제가 된다며 전격적으로 해외 직구 제품에 케이씨 인증을 도입하는 규제를 발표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이조차 케이씨 인증의 신뢰성 문제 등 다양한 논란이 겹치면서 테무는 더욱더 핫이슈가 되었죠. 어쨌거나 현재 우리나라 상황에서는 정부의 규제 도입은 한 발 미뤄진 상태로 흐지부지 되는 듯 했지만 이 문제는 전 세계적인 화두로 떠오르기 시작하면서 초저가 전략으로 시장을 잠식하려는 중국산 제품 수입에 대한 우려 문제로까지 번지기 시작했습니다. 초저가 중국 제품이 계속 수입되면 자국의 유통업계, 제조업체들이 무너지고 중국 기업들에 종속될 수 있다는 생각에 미국, 독일, 프랑스 등 테무가 진출한 대부분의 국가에서 중국 제품의 수입 금지를 검토하거나 관세를 부과하는 등 테무를 규제하기 위한 법안을 준비 중인데요. 단순히 이커머스 회사의 영향력을 뛰어넘어 전 세계의 정치, 경제적인 사회 현상까지 영향력을 미치고 있는 테무. 그렇다면 테무는 어떻게 이렇게 저렴한 가격으로 물건을 판매할 수 있는 걸까요? 테무는 생산자와 소비자 간의 직거래 구조로 운영되고 있는데요. 기존 해외 직구 과정에서 공장에서 생산된 제품을 일 차로 구매한 후 이 차로 이커머스 플랫폼을 통해 소비자들에게 되팔던 셀러들의 자리를 플랫폼인 테무가 직접 대체하고 있다고 합니다. 유통 과정이 한 단계 줄어들었기 때문에 기존에 해외에서 판매되던 중국 제품들보다도 더 저렴한 가격에 물건을 판매할 수 있는 거죠. 그런데 테무 이전에 시장을 강타했던 또 다른 중국 이커머스 기업이 있죠. 바로 알리익스프레스입니다. 현재 테무의 강력한 라이벌이기도 한데요. 테무와 알리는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우선 유통 단계에서 차이점이 있다고 합니다. 테무는 앞서 말한 바와 같이 소비자 직송 방식으로 대부분의 상품을 중국 내 창고에서 직접 소비자에게 배송합니다. 때문에 물류 과정을 간소화하고 비용을 절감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일반적으로 테무는 중국 내 창고에서 출발하기 때문에 배송 속도가 다소 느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여러 물류 협력사와 협업을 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반면 알리익스프레스는 여러 판매자들이 제품을 판매할 수 있는 마켓플레이스로 판매자와 소비자 간의 중개 역할을 합니다. 여러 판매자가 상품을 각자 물류 창고에서 판매하기 때문에 동일한 상품이라도 판매자별로 가격, 배송 옵션, 고객 서비스가 다를 수 있습니다. 때문에 다양한 판매자로 인해 품질이 일관되지 않을 수 있지만 리뷰와 평점 시스템을 통해 품질 정보를 얻을 수 있고 판매자가 이에 따라 자유롭게 가격을 측정하며 시장 경쟁에 따라 가격을 측정한다고 합니다. 반면 테무는 가격 경쟁 입찰 체제를 도입해 제조업체들끼리 가격 경쟁이 계속되도록 유도하고 있습니다. 좀 더 쉽게 설명하자면 기존에 판매되고 있는 제품을 더 낮은 가격으로 팔겠다고 제안하는 업체가 나타나면 기존 업체에서 가격 인하를 요구하고 요구에 응하지 않는 업체와는 계약을 파기한 후 새로운 업체와 더 저렴한 가격에 제품 계약을 하는 방식인데요.
제조사 입장에서는 더 낮은 금액을 약속하면서까지 테무에 물건을 납품하는 게 손해 아니야 할 수 있지만 테무는 다양한 마케팅과 엄청난 광고비로 확보한 전 세계의 어마어마한 수의 고객들이 있기 때문에 제조업체 입장에서는 판매 가격이 낮더라도 박리다매 방식으로 이득을 남길 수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렇다 보니 제조사 입장에서는 약간의 갑질 논란도 일 수밖에 없는 게 기존의 낮은 가격에 물건을 제공하던 A 회사가 공장까지 다 지어놓더라도 만약 A 회사보다 더 낮은 비용을 제시하는 B 회사가 나타나면 회사가 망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울며 겨자 먹기식으로 계속 더 낮은 가격에 물건을 공급할 수밖에 없는 구조죠. 그렇다 보니 물건의 퀄리티가 좋을 수 없는 실정입니다. 이러한 유통 구조 때문에 테무 제품의 가격은 최저가를 유지할 수 있지만 그만큼 퀄리티도 함께 내려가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최근 테무의 가혹한 가격 정책에 대한 불만이 판매자들 사이에서 표출되기 시작했습니다. 실제 테무 본사 앞에서 농성을 벌이고 있는 한 판매자에 의하면 배송이 늦어지거나 소비자 불만이 접수될 경우 테무는 우선적으로 고객에게 환불을 해주지만 적게는 물건 판매 금액의 두 배, 많게는 최대 다섯 배에 해당하는 벌금을 입점업체로부터 거둬들여 판매자들 숨통을 조이고 있다는 것이었죠. 결국 판매자를 착취해 저가 경쟁력을 유지한다는 구설수에 오르게 되었지만 이런 논란에도 불구하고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테무를 만든 핀둬둬의 시가총액은 이백오십조 원을 돌파해 사실상 세계 이 위 이커머스 시장이었던 알리바바의 시가총액을 가볍게 뛰어넘었습니다. 설립된 지 십 년도 되지 않은 핀둬둬가 창립 이십오 년째의 알리바바를 단기간에 제친 것은 여러모로 매우 상징적인 사건이었는데요. 그런데 핀둬둬가 이렇게 빠른 시간 안에 성장할 수 있었던 성공 요인은 단순히 저렴한 가격 정책 때문만은 아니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중국 부자 순위 이 위에 오른 인물이 있습니다. 핀둬둬의 창립자 황정인데요. 황정은 빠듯한 가정 환경에도 자식 교육에 대해서는 돈을 아끼지 않는 열정적인 부모님 밑에서 자란 덕분에 전형적인 엘리트 코스를 밟으며 학창시절을 보내게 됩니다. 황정은 학창시절 학업 성적 부분에서 뛰어난 재능을 보였을 뿐 아니라 온라인 코딩 커뮤니티에서 활동할 만큼 코딩에 재능이 많은 학생이었는데요. 자신이 아는 지식을 다른 사람에게 알려줄 만큼 꽤 수준급 실력을 가졌었다고 합니다. 그러다 우연히 커뮤니티에서 활동하던 온라인 게임 회사 넷이즈의 창업가 딩레이의 눈에 들게 되는데요. 황정의 뛰어난 코딩 재능을 알아본 딩레이는 주변 기업가들에게 황정을 소개해 주었고 그 중에서도 연쇄 창업가이자 뛰어난 투자자 두안용핑을 만나게 해주었죠. 두안용핑은 어쩌면 지금의 테무를 이 세상에 존재하게 한 황정의 은인이자 롤모델이었습니다. 이천이 년 대학교를 우수한 성적으로 졸업하고 마침내 사회인이 된 황정은 미국으로 건너가 위스콘신 대학교에서 컴퓨터 공학 석사 학위를 받게 되는데요. 화려한 성적 스펙을 완성한 황정은 마음만 먹으면 미국에서 내놓으라는 아이티 기업에 다 취업할 수 있었습니다. 당시 마이크로소프트, 아이비엠, 구글 등의 러브콜이 쏟아졌죠. 지금으로 치면 모두 다 거대한 회사지만 당시 규모나 시장 영향력을 따지자면 마이크로소프트가 이 중 가장 최적의 조건이었습니다. 하지만 황정은 마이크로소프트가 아닌 당시 스타트업 규모에 불과했던 구글에 입사하기로 결정합니다.
황정이 구글에 입사하는 데는 멘토였던 두안용핑의 영향력이 컸다고 하는데요. 두안용핑은 황정에게 이미 커다란 성장을 이룬 대기업보다는 성장 가능성이 높은 스타트업에서 황정의 능력을 키워보라는 조언을 해주었죠. 그런데 두안용핑의 혜안은 정확했습니다. 황정이 구글에 입사한 지 육 개월밖에 지나지 않은 이천사 년 팔월, 구글은 나스닥에 상장할 만큼 엄청난 성장력을 보여줬고 연이어 검색 엔진의 혁명을 일으켜 사람들의 기대를 한몸에 받는 기대주가 되었는데요. 덕분에 회사의 가치도 순식간에 뛰어올라 구글의 주식은 삼 년 만에 팔십오 달러에서 오백 달러로 네 배 이상 뛰게 되었죠. 그런데 여기서 황정은 일생일대의 기회를 얻게 됩니다. 당시 스타트업이었던 구글은 입사하는 직원들에게 월급을 적게 주는 대신 구글의 주식을 스톡옵션으로 제공했는데요. 황정도 덕분에 구글에서 입사한 지 육 개월 만에 수십억 원을 가진 부자가 될 수 있었죠. 하지만 누구보다 열정적이었던 구글의 직원들은 주식 상장으로 갑자기 직원 대부분이 부자가 되자 조금씩 안일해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만큼 회사 내에서 혁신적인 시도도 점차 줄어들게 되었죠. 황정은 그동안 열정 넘치던 회사의 분위기가 미묘하게 바뀌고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던 이천육 년 주식 상장으로 충분한 자금을 확보한 구글은 중국의 검색 엔진 시장을 장악하고 있는 바이두와 경쟁하기 위해 중국 지사를 설립하고 황정을 책임자 중 한 명으로 임명했습니다. 그렇게 중국으로 다시 돌아온 황정은 바이두를 이기기 위해 구글 서비스를 현지화하는 데 많은 노력을 기울였는데요. 하지만 중국인들의 취향에 맞게 글씨 색상을 조절하거나 한자 글꼴의 크기를 바꾸는 등 사소한 업데이트를 진행할 때도 황정은 직접 캘리포니아로 날아가 씨이오들의 결재를 받아야 했습니다. 황정은 점점 구글의 업무 방식에 지쳐가기 시작했죠. 결국 새로운 도전이 필요할 때라는 걸 느낀 황정은 이천칠 년 구글을 퇴사하게 됩니다. 퇴사 후 창업을 결심한 황정은 이번에도 자신의 멘토인 두안용핑에게 사업에 대한 조언을 구했습니다. 두안용핑은 황정에게 이커머스 사업이 유망해 보인다며 온라인 쇼핑몰을 해보라고 조언했는데요. 당시 중국은 물론 세계 시장에서는 이천 년대 후반부터 이천십 년대 초반까지 인터넷과 스마트폰 보급률이 급증하면서 온라인 쇼핑의 가능성이 크게 확대되던 시기였습니다. 게다가 중국 내 인터넷 사용자 수가 폭발적으로 증가하였고 또 중국의 경제 성장으로 인해 중산층이 급격히 증가하면서 이들은 편리하고 빠른 온라인 쇼핑이라는 새로운 소비 패턴을 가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두안용핑의 조언으로 전자제품을 전문으로 취급하는 이커머스 플랫폼으로 첫 사업을 시작한 황정은 출발부터 괜찮은 성적을 내며 삼 년 만에 회사를 이백만 달러에 매각하는 데 성공, 사업가로서 첫 번째 성공을 누리게 됩니다. 그 후 자신감이 붙은 황정은 이커머스 마케팅 회사, 모바일 게임 회사 등 다양한 분야의 사업들을 연달아 성공시키며 마침내 자신의 롤모델이었던 두안용핑처럼 연쇄 창업자의 길을 걷기 시작했는데요. 하지만 이천십삼 년 심각한 중이염을 앓고 더 이상 사업에 집중할 수 없는 몸 상태가 된 황정은 결국 서른세 살의 나이에 모든 사업을 내려놓고 은퇴를 선언하게 됩니다. 하지만 이미 사업가의 피가 뜨겁게 타오르던 시기라 약 일 년간의 회복에 전념하면서도 한편으로는 계속 새로운 회사를 창업하기 위해 끊임없이 사업 아이템을 구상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다 문득 자신이 지금까지 창업해본 이커머스와 게임 분야를 합치면 엄청난 시너지를 낼 수 있겠다는 결론에 도달했는데요. 그렇게 탄생한 것이 이천십오 년 구월 이커머스 시장에 혜성같이 등장한 핀둬둬였습니다. 핀둬둬의 핀은 모으다, 둬둬는 많이라는 뜻으로 핀둬둬는 사람들을 모아 공동구매를 하면 같은 제품을 저렴한 가격에 살 수 있게 해주는 서비스였습니다. 그 당시 중국의 이커머스 업계는 알리바바와 징둥닷컴이 팔십 퍼센트 이상의 점유율을 차지할 만큼 뚫기 힘든 시장이었는데요. 하지만 황정은 이 레드오션을 뚫기 위해 새로운 전략을 구상하게 됩니다. 바로 대중심리와 중독성을 이용하기로 한 것인데요. 이전에 게임 사업으로 고객의 마음을 사는 방식을 터득한 황정은 게임에서 느낄 수 있는 흥미와 중독성을 쇼핑에 접목시키기로 한 것이죠. 그러나 서비스를 제공하기에 앞서 가장 먼저 할 일은 많은 사람들을 끌어모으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황정은 당시 스마트폰을 가지고 있는 중국인이라면 모두가 사용하는 위챗이라는 모바일 메신저에서 핀둬둬 서비스를 시범해보기로 하는데요. 핀둬둬의 판매 방식은 위챗을 통해 소비자들에게 물건을 보여주고 소비자들이 직접 그 물건을 공동구매할 사람들을 모아오도록 만드는 것이었습니다. 공동구매자가 늘어날수록 물건의 가격이 떨어지는 시스템이었기 때문에 사람들은 위챗으로 서로 사고자 하는 물건의 링크를 공유하며 제품을 추천했고, 사람들이 많이 모일수록 실시간으로 물건의 가격이 떨어졌기 때문에 핀둬둬의 쇼핑 방식에 사람들은 쉽게 중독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고객들 마음을 사는 데 성공한 핀둬둬는 위챗을 벗어나 자체 앱을 개발해 서비스를 이어가는데요. 그런데 이때 알리바바와 징둥닷컴이 시도한 적 없는 독특한 방식으로 마케팅을 시도하게 됩니다. 고객들을 핀둬둬 앱에 계속해서 방문하게 만들 장치를 앱에 심게 되는데요. 그것이 바로 쇼핑 앱 안에 과수원을 운영하는 더더 과수원 게임이었습니다. 공동구매를 통해 수많은 회원을 얻게 된 핀둬둬는 어떻게 하면 이 많은 고객들이 핀둬둬 앱을 자주 그리고 더 지속적으로 방문할 수 있을까 고민하던 찰나 쇼핑과 게임을 연계한다는 아이디어를 내게 된 것이었는데요. 더더 과수원은 핀둬둬 앱에서 쇼핑을 하면 게임 속 과수원의 과일이 실제로 자라나며 쇼핑한 만큼 작물을 빨리 키울 수 있는 물과 비료를 얻을 수 있고, 게임 속 작물이 다 자라면 실제로 과일을 구매할 수 있는 쿠폰을 지급했기 때문에 사람들은 필요한 물건이 있다면 핀둬둬에서 구매하는 현상이 일어났습니다. 또 게임에서 얻은 쿠폰은 두 시간만 지속된다는 제한을 두면서 때때로 소비자들에게 충동 구매를 유발하기도 했죠. 그 결과 핀둬둬 앱에서 운영되는 더더 과수원은 하루 천만 명 이상이 플레이할 정도로 대박이 났고, 핀둬둬는 창립 이 년 만에 회원수 이억 명을 달성하고 매일 일억 명이 드나드는 이커머스 플랫폼으로 성장하게 됩니다. 이처럼 쇼핑과 게임의 융합이라는 황정의 전략은 핀둬둬의 성장에 매우 큰 역할을 했습니다. 하지만 역시 뭐니뭐니 해도 핀둬둬의 가장 큰 성공 포인트는 부담 없이 저렴한 가격이었습니다. 핀둬둬는 생산자와 판매자가 분리되어 있던 복잡한 유통 과정을 모두 없애고 제품을 만드는 생산자와 물건을 사는 소비자를 직접 연결하는 방식으로 물건의 가격을 획기적으로 낮췄는데요. 생산자와 소비자 간의 직거래가 이루어지고 공동구매를 통한 대량 주문까지 이어지니 판매 가격은 당연히 낮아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핀둬둬는 이렇게 만든 저렴한 가격을 무기로 베이징이나 상하이 같은 대도시의 중산층이 아니라 중소도시나 농촌에 사는 저소득층을 집중 공략하는 전략을 사용했습니다. 이런 중소도시에 사는 인구들은 중국 전체 인구의 칠십 퍼센트에 달할 정도였지만 빈부격차가 매우 심한 중국에서 이들은 소득이 낮다는 이유로 기존 이커머스 업체들의 관심에서 벗어나 있었는데요. 하지만 핀둬둬는 생산자 직거래와 공동구매를 통해 동일한 제품을 다른 플랫폼보다 오십 퍼센트 이상 저렴한 가격에 판매하는 등 중소도시의 빈곤층조차 감당할 수 있는 가격을 제시함으로써 결국 이들을 핀둬둬의 고객으로 끌어들일 수 있었습니다. 그러던 이천이십 년 코로나십구 여파로 중국 정부가 제로 코로나 정책을 추진하고 중국인들이 격리 생활을 하게 되면서 중국인들의 이커머스 플랫폼 이용률은 더욱 증가했습니다. 밖에 나가지 못하게 되니 온라인으로 물건들을 주문하게 된 것이죠. 같은 시기 중국 정부의 부동산 거품 잡기 정책으로 대도시 중산층들의 자산이 대폭 감소, 중산층들이 씀씀이를 줄이기 시작하면서 대도시의 중산층까지 저렴한 물건을 살 수 있는 핀둬둬를 찾기 시작했는데요. 그 결과 핀둬둬는 이천이십일 년 이커머스 시장 점유율 십삼 퍼센트로 삼 위를 달성해 십칠 퍼센트로 이 위를 차지한 징둥닷컴을 턱밑까지 추격하게 됩니다. 이천십팔 년 삼십조 원의 가치로 나스닥에 상장했던 핀둬둬의 시가총액은 이천이십일 년 어느덧 이백조 원을 돌파한 상태였죠. 그러나 이미 구매 고객 기준으로는 알리바바를 추월한 핀둬둬였지만 너무 저렴한 물건을 팔다 보니 매출액 기준 점유율로는 여전히 삼 위에 불과한 핀둬둬였는데요. 중국 내에서 추가적인 고객을 확보할 수도, 그렇다고 물건 가격을 올리기도 어려운 진퇴양난의 상황에 처한 핀둬둬는 아무도 예상치 못한 결정을 내리게 됩니다. 바로 중국을 넘어 전 세계를 상대로 저렴한 물건을 팔기로 한 것이었죠. 그렇게 탄생한 것이 이천이십이 년 구월 해외 직구 앱 테무였습니다. 테무는 Team Up Price Down이라는 문구에서 따온 이름으로 사람이 모일수록 가격이 싸진다는 핀둬둬의 정체성을 그대로 담은 핀둬둬의 해외 버전 앱이었는데요. 미국에 가장 먼저 진출한 테무는 핀둬둬가 중국에서 벌어들이는 막대한 자본을 바탕으로 미국의 고객들을 끌어모으기 시작했습니다. 먼저 테무를 바이럴해주는 사람에게 금전적인 보상을 제공했는데요. 에스엔에스에 링크를 공유해 테무의 새로운 고객을 가입시키면 한 명당 오 달러를 보상금으로 받을 수 있을 뿐 아니라 내가 가입시킨 고객이 테무의 제품을 주문하면 최대 이십 퍼센트의 수수료로 매달 최대 오천 달러를 지급받을 수 있었기 때문에 테무의 고객들은 자발적으로 에스엔에스에 바이럴 영상을 올리기 시작했습니다. 그 결과 틱톡, 유튜브 등에서는 테무에서 물건을 사고 인증을 통해 테무를 홍보해주는 테무 하울 영상이 쏟아지기 시작했죠. 테무는 여기서 멈추지 않고 엄청난 액수의 돈을 광고비로도 사용했습니다. 그러던 이천이십삼 년 이월 테무는 일 초당 약 삼억 원 정도의 광고비를 자랑하는 미국 미식축구 리그 결승전 슈퍼볼 광고에 Shop Like a Billionaire를 주제로 한 광고를 내보내게 되는데요. 역대급 인플레이션으로 높은 물가에 고통받고 있던 미국인들에게 수영복 육 점 오 달러, 무선 이어폰 팔 달러 등 저렴한 제품을 억만장자처럼 쇼핑할 수 있게 만들어준다는 테무의 이 광고는 높은 물가에 힘들어하던 사람들을 현혹시키기에 충분했습니다. 실제로 슈퍼볼 광고 후 테무 앱의 누적 다운로드 수는 출시 육 개월 만에 사천만 건을 돌파하게 됐죠. 이후로도 테무는 페이스북과 인스타그램에도 미친듯이 광고비를 뿌려댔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한 해의 광고비로만 삼십억 달러, 이 중에 이십억 달러를 페이스북과 인스타그램 광고비로 쓴 테무 덕분에 페이스북의 모회사 메타의 주가가 이십이 년 말 바닥을 찍고 일 년 만에 세 배나 올랐을 정도였는데요. 이렇게 미친 듯한 광고비 지출은 테무의 존재를 미국 소비자들에게 확실하게 각인시켰습니다. 테무의 이천이십삼 년 미국 매출액이 팔십억 달러에 달했을 뿐 아니라 테무로 인해 초저가 중국 제품을 해외 직구로 구매하는 트렌드가 사회 현상처럼 자리 잡으면서 미국 이커머스 공룡기업 아마존도 중국 제품을 직구 형태로 판매하겠다고 선언할 정도였죠. 이후 테무는 미국을 시작으로 캐나다, 네덜란드, 호주 등 수십 개국에 진출하며 중국에서 생산한 초저가 제품을 전 세계로 팔며 지금과 같은 영향력을 펼치고 있습니다. 여전히 품질 논란으로 아직 풀어가야 할 숙제가 많은 테무이지만 유통 시스템이나 마케팅 전략으로만 따진다면 그 어느 회사에 뒤지지 않은 혁신적인 방법으로 그야말로 작은 고추가 맵다는 것을 몸소 보여준 테무. 최근에는 저가 전략만 내세울 것이 아니라 제조업체 검증을 강화하고 제품의 안정성을 끌어올리겠다고 발표를 해 저렴한 가격으로 우수한 품질의 제품을 판매하는 글로벌 이커머스 시장으로 성장할 수 있을지 잘 지켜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 테무에 대해 알아봤습니다.